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세계 증시 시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와 캔들 차트 주봉으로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가 횡보하다가 두 차례 내려왔죠. 내려와서 지금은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반등 구간에 있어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반등이 나오는 관계로 지금 정배열시켜 놨습니다. 정배열시켜 놨고 반등이 제법 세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보면, 어, 전체 하락분의 아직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반등을 못했네요. 다우지수가 좀 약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십 퍼센트 넘게 반등했으니까 제대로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시장이, 어, 힘들게 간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는 반등을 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삼말 사초, 삼월 말 사월 초에 지금 있었던 트럼프 관세 정쟁 입의 효과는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그 부분은 다 되돌린 것 같습니다. 어, 그 전에 하락한 부분은 뭐, 그쵸, 그, 그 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오른 분에 대한 뭐 하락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뭐 트럼프의 영향이고 어느 정도가 조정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트럼프의 영향은 다 상쇄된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이제부터는 뭐 원래대로, 음, 주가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방향이 어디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어, 캔들 차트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캔들 차트 주봉 보니까 지금 다우지수가 지금 오주선, 까만색 오주선 보면 쌍봉치고 지금 이십 주선을 깼어요. 그래서 지금 하락세로 들어갔는데, 요 하락세가 어느 정도의 조정이냐, 뭐 그거를 가늠해 보는 게 일인데, 음, 제 생각에는 이 주, 캔들 차트로 보면 팬데믹 고점 수준이 아닐까 싶습니다만, 지금은 뭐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어요. 팬데믹 고점에서도 반등은 이십 주선까지 나왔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뭐 한번 지켜봐야죠. 이십 주선 돌파해서 간다면 그거는 또, 어, 좀 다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만, 엠에이씨디 자체도 지금 하락이 멈췄어요. 하락이 멈췄기 때문에 이, 이 상태로 가면 뭐 아무튼 시그널선 만나러 가게 됩니다. 지금 반등 중이니까 맞는 얘기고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지금 하락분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린 상태입니다. 이게 뭐 반등이다. 아, 그러니까 하락에 따른 반등이다. 그럼 육십일 점 팔 퍼센트니까 조금 뭐 약간, 어, 접힐 가능성도 배제는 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강하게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조정 시그널, 전환선이 뭐 깨진다든지 그럴 때까지는, 어, 바-, 반등이 뭐 끝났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구름대 하단까지 치받아 놓고 있긴 합니다. 나스닥도 보면 트럼프의 입에 의해서 하락한 부분은 다 되돌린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뭐 해프닝으로 거의 끝나는 수준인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한 달간, 사월 달간, 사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나? 어, 하는 식으로 예, 그렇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도 지금 가열권까지 올라왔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다우보다 좀 세게 반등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나스닥은 쌍봉으로 무너지진 않았어요. 약간 평평한 천정을 만들고 무너졌는데 지금은 반등이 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비슷해요. 반등이 세게 나와서 지금 육십, 육십 주선까지 돌파해 놨거든요. 이십 주선까지 돌파할지 좀 지켜봐야 될 때인 것 같아요. 그 엠에이씨디 자체도 지금 상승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그널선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S and P 오백은 뭐 나스닥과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똑같이 움직여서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고, 어, 알에스아이까지도 거의 똑같아요. 똑같이 움직이고 있고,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S&P 오백이 그래도 나스닥보다는 천정이 지금 약간 쌍, 높은 쌍봉 모양이에요. 높은 쌍봉 모양이고, 어, 무너졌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똑같습니다. 백이십 주선 근처, 나스닥은 이백 주선 근처인가요? 나스닥은 이백 주선까지 내려왔었는데 에스앤피는 이 백이십 주선 근처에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엠에이씨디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뉴욕 지수 보겠습니다. 뉴욕 지수를 보면 정말로 아무 일이 없었던 게 지금 보여져요. 왜냐하면 뉴욕 지수는, 어, 나스닥, 어, 좀 조정받는 동안에 거의 삼월 말까지 거의 횡보에 가깝게 움직였거든요. 이게 정상적이고, 근데 트럼프 입 때문에 무너졌는데 그 부분을 다 되돌려 놨어요. 지금 오월 초가 됐는데 사월 한 달간 괜히 아무 일도 없는데 롤러코스터만 탄 거죠. 어, 없었던 일이 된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가열권에 올라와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이게 지금 이십 주선을 크게 한번 훼손했어요. 크게 훼손하고 쌍봉 만들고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이십 주선도, 근데 게다가 이십 주선도 돌파해 놨어요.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죠. 지난번에 팬데믹 고점에서도 이 캔들 자체는 이십 주선을 돌파해 놓고 있긴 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치고 올라간다면 뭐 그러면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죠. 사실 이론적으로 따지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갈 수 있으니까 어 계속 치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럴 건지 뭐 지켜봐야죠. 지금 이게 하락에 따른 반등인지 아니면 뭐 그냥 상승을 위한 몸부림이었는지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엠에이씨디 자체는 두 번 하락했어요. 두 번 하락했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어, 양봉이 쭉쭉쭉 나오고 있잖아요. 강력한 반등장입니다. 이렇게 꼭지 캔들 나올 때까지 반등은 계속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아, 문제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 부분은 뭐 트럼프랑 관계가 없습니다. 아, 사천칠백칠십 여기 박스권 만들고 무너진 부분은 트럼프랑 관계가 없고, 무너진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사실 그 사천칠백칠십을 돌파를 못하고, 어, 조정을 받았는데, 조정 받는 김에 트럼프 입이 작용하면서 좀 과도하게 하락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되돌렸는데 뭐 이 정도가 다 되돌린 것 같아요. 이 정상적인 조정 이 부분은 삼월 말까지 정상적인 조정이고, 마지막 사월 초에 있었던 이 부분은 다 되돌려 놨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효과는 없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또 입을 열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면 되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어, 지금 사천칠백팔십이 여기 횡보한 부분을 무너뜨렸고, 지금 쉬었다가 또 무너졌고, 그런데 이 부분이 좀, 어, 사실은 조금 더 쉬었다가 무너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고, 과도하게 단기에 하락해서 지금 반등했고 사천삼백을 회복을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 사천칠백칠십이 무너진 부분은, 어, 진짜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뭐 이렇게 올라갈 거냐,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엠에이씨디 자체도 지금 되돌려 놨습니다. 되돌려 놔서 어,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어, 좋아졌고, 상해입니다. 상해도 지금, 어, 작년 구월에 급등하고 횡보하다가 이번에 트럼프 효과 때문에 좀 떨어진 부분이 하루 떨어졌는데 그 부분 다 되돌려 놨어요. 다 되돌려 놨고, 그래서, 어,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효과는 지금은 다 상쇄가 됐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지금 과열권에 있다가 내려왔는데 좀 더 계속 보겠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어, 오 주선이 이십 주선을 깬 상태로 있는데 뭐 그렇게 과도하지 않아요. 지금 다만 이제 엠에이씨디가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아직, 어, 올라오, 엠에이씨디 어쨌든 보조지표가 느립니다. 그래서 아직 내려오고 있는데 볼린저 밴드는 뭐 줄어들어 있는 상태니까 변동성은 줄어드는 걸로 보-, 보입니다. 홍콩 항생입니다. 홍콩 항생도 보면 일월 초에 급등한 부분이, 어, 한 번에 되돌림이 일어났는데 요거 트럼프 발언 때문이죠. 근데 그 부분은 다 지금 되돌려 놨습니다. 다 되돌려 놨고 원상복귀 됐어요. 알에스아이 가열권에 있고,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주봉을 보면은 오 주선, 이십 주선을 보면 뭐 트럼프가 개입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냥 그 전부터 이십 주선에서 상승했다가 이십 주선 만났고, 이십 주선에서 상승했다가 이십 주선 만났고, 똑같습니다. 이십 주선에서 상승했다가 이십 주선을 만났습니다. 만났으니까 좀 지나서 뭐 쌍바닥 짚는 과정 있다가 뭐 재차 상승하게 될지, 아니면 이게 세 번 상승했기 때문에 상승을 마무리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보니까 음, 어떤 말이라는 거는 사실, 어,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단기 효과는 있는데 결국은 효과가 없는 걸로. 앞으로는 좀 무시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은 들어요. 니케이입니다. 니케이도 사월 초에, 어, 사월, 삼말 삼초, 사월 초에 그 하락한 부분을 다 되돌려 놨습니다. 다 되돌려 놨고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에 있고, 이거는 얼마나 되돌렸는지 한번 볼까요? 최고점부터 하는 것도 좋지. 그냥 뭐 직전 고점부터 해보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 정도까지 되돌려 놨습니다. 다 되돌려 놨고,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뭐 난리 브루스를 쳤어요. 아무튼, 어, 작년 칠월에 있었던 저점까지 왔는데 거기를, 거기가 다 무색하게 다 되돌려 버렸거든요. 다 되돌려서 사실은 지금은 삼천칠백, 삼만 칠천팔백 여기만 뭐 똑같습니다. 필반지수랑 똑같이, 어, 트럼프랑 관계없이 이탈한 부분 여기만 좀 의미가 있게 됐습니다. 삼만 칠천팔백 이십 주선 정도인데 여기까지 되돌릴 건지 지금 뭐 양봉이 창창해서, 어, 지켜봐야 되겠죠. 이게 그렇다고 그래서 뭐, 음, 트럼프 말에, 어, 효과가 없어졌다고 그래서 이게 올라갈 요인은 아니잖아요. 올라간 요인은 아니니까 어느 정도 부근에서 타협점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엠에이씨디 올라가고 있으니까 반등은 계속된다고 봅니다. 대만 지수입니다. 대만 지수도 마찬가지예요. 어, 트럼프 부분은 다 상쇄된 것 같고, 아직까지 보면, 어, 다른 지수들에 비해서 크게 되돌리지 못했죠. 이거는 필반 지수랑 좀 같이 움직이는 측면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 아무튼, 어, 아직 조금 더 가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갭하락한 부분을 조금 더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열심히 채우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여기 밑에도 지워버려야 되겠네요. 그래서, 음, 박스권 이탈한 부분 여기까지는 당연히 되돌림이 나올 수 있겠다. 근데 되돌림이, 어, 상당히 약하죠. 다른 국가의 지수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데 이건 필반 지수를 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하나 더 거놔도 될 것 같은데 여기도 하나 거놔 볼게요. 이만 팔백 여기까지 반등했네요. 어쨌든 엠에이씨디는 멈췄습니다. 하락은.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증시도 사실은, 어, 박스권 돌파하고 상승하려다가 트럼프 입 때문에 하락한 측면이 큰데, 그렇죠. 아직 덜 되돌렸어요. 트럼프 입의 효과가 요만큼 덜 되돌렸습니다. 이, 이거는 베트남 증시는 거의 트럼프 때문에 무너진 게 맞는데 얼마나 되돌렸는지 한번 볼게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렸네요. 바로 되돌렸다가 지금 접혀 있는데 이 나머지 부분을 어떻게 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이게 뭐 상승세, 이걸 돌, 이거를 다 벗겨버린다면 상승세로 복귀하는 건데 아직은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노릇이고, 고점은 살짝 낮아져서 좀 숨을 죽이고 있는 모습인데 알에스아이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베트남 지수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베트남 지수가 좀 천삼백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계속 박스권 만들다가 박스권 돌파했거든요. 돌파하자마자 이제 트럼프 이 때문에 음봉이 크게 나왔죠. 크게 나왔는데 그 부분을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락세로 가는 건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죠. 지금 엠에이씨디 자체는 내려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결국은 입과 상관없이 자기 길을 가는 건가 뭐 생각은 들긴 하는데, 인도 센섹입니다. 인도 센섹은 대표적으로 지금 이 사월 혼란한 틈을 타서 상승세로 전환을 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사월 초에 잠깐 이거 뭐 떨어졌고 워낙 그 다음, 그 전부터 조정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조정을 마무리하고 반등하는 모습, 아니, 상승세로 복귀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구름대 돌파해 놓고 상승장의 모습을 갖추고 있거든요. 알에스아이도 과열권에 들어와요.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은 어, 인도 센섹은 작년 팔월부터 조정이 계속됐어요. 그래서 주봉에서는 두 번 하락했습니다. 두 번 하락했으면 이게 조정이면 다 하락한 겁니다. 다 하락한 거라 어, 상승세로 복귀할 자격이 있는데 지금 오일, 오 주선이 이십 주선 돌파해 놨습니다. 엠에이씨디도 지금 시그널선을 돌파해 놨기 때문에 상승세의 복귀를, 복귀 확률이 높습니다. 복귀를 했다는 게 아니고 이게 사실 한 번 더 저점을 만들고 가봐야 그 다음에 고점을 돌파해야 이제 상승세 복귀라고 하는데 상승세 복귀가 되는지, 지난번 그렇죠, 이십이 년 고점에서는 지금 세 번 하락했고 그 다음에 되돌렸는데 보면 엠에이씨디 시그널이 그때도 맞았거든요. 어, 상승세 복귀가 맞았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상승세 복귀하는 거 아니냐. 뭐 물론 여기서 항상 오른 건 아니기 때문에 우주선이 다시 내려올 수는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브라질 보베스파도 지금 저점 높이고 고점 높이는 지금 일단 상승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캔들 차트 주봉 보면 일단 브라질 보베스파는 박스권에 있습니다. 크게 보면 어, 십삼만인가요? 십삼만 칠천육백 여기 박스권에 있는데 오주선이 살짝 굽긴 했어요. 어, 엠에이씨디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어쨌든 지금 상승 모양은 갖추고 있습니다. 상승 모양 갖추고 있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지 지켜봐야 되겠죠. 어, 브라질 보베스파는 이번에 사실 영향을 안 받았습니다. 뭐 한, 한 주 정도 받고 큰 영향이 없었어요. 관계가 없나 봐요. 미국이랑 큰 관계가 없으니까 이러겠죠. 호주 보겠습니다. 호주가, 호주가 사실 삼월 달에 이월부터 조정을 받았잖아요. 미국장 조정과 함께 조정받았고 마지막에 에, 트럼프 효과 때문에 하락했는데 이 하락한 부분이 생각보다 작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히, 어, 복귀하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효과는 완전히 깡그리 무시되고 여기 다 복귀를 완료했어요. 그래서 구름대까지 돌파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뭐 상승세로 복귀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아직 조정이 안 나왔지만 일단은 다 돌파해 놨습니다. 몇 프로 되돌렸냐면 되돌림 한번 볼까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상 다 되돌렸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거는 되돌림이 아니고 상승장으로 복귀다 뭐 이렇게 보는 것도 맞아요. 어, 하락장은 뭐 복귀는 아니어도 하락장은 끝났다 이렇게 보면, 음, 호주가 미국의 다우랑 좀 비슷하게 움직였는데 뭐 그렇게 되는 건지, 어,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락장은 끝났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호주의 캔들 차트 월봉 보니까, 아니, 주봉 보니까 어쨌든 이십 주선은 일단 큰 양봉으로 돌파해 놨어요. 그러면 상승장으로 복귀, 요, 요때 이십삼 년도 말 요때 모습이랑 사뭇 흡사합니다. 어, 고점을 물론 돌파를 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모양이 그렇습니다. 상당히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위로 올라섰어요. 근데 뭐 골든 크로스는 아직 맞는 건 아니니까. 유럽이 그렇습니다. 유럽이야말로 지금 상승장에 있다가 트럼프 때문에 지금 하락한 부분인데 그 부분 다 회복해 버렸어요. 그래서 유럽이야말로 상승장으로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 복귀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영국인데 영국 부제는 지금 알에스아이 과열권에 들어와 있고 지금 구름대까지 돌파해 놨거든요. 상승장 저점도 이미 돌파했어요. 그래서 상승장으로 복귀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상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엠에이씨디가 뭐 바닥에서 살짝 올라왔는데 엠에이씨디가 오히려 과열을 시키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아직까지 고점은 탈환 안 됐지만 대부분 다 되돌려 놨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복귀도 가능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독일 닥스를 보면 뭐 확실해요. 독일 닥스는 거의 고점 돌파를 눈에, 눈앞에 두고 있고 구름대까지 다 돌파해 놨어요. 알에스아이는 과열권에 있고, 그러니까 상승장에 있었는데, 어, 그렇죠. 이게, 어, 여기서 매도를 할 틈이 없었겠죠. 어쨌든 상승장으로 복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오 주선이 이십 주선을 거의 깨질 않았어요. 거의 깨질 않았고 지금 이십 주선 위에서 캔들이 이 주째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거의 정배열 시켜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 폭등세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캔들인데 뭐 그렇지는 않겠죠. 어쨌든 접히긴 하겠지만 독일 닥스는 상승장으로 복귀했다, 뭐 이렇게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유로스톡 오십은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저항대 근처에 있어요. 유로스톡 오십도 지금 이십 주선 돌파해놓고 캔들이, 어, 있거든요. 그래서 유럽은, 어, 하락했던 거 다 되돌리고 상승장에 곧 진입할 것 같습니다. 진입할 것 같고, 다만 좀 프랑스는 좀 약하죠. 약하지만 지금 아직은 저항대에 뭐가 멀긴 해요. 아직 조금 더 상승해야 되는데 뭐 이 정도면 파죽지세죠. 그래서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니까 아직은 좀 멀긴 하네요. 이번에 사실 프랑스는 이번에 상승할 때 상승장이 아니었거든요. 왜냐하면 고점 돌파를 못했어요. 어, 이십 주선 근처까지 이십 주선은 돌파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승장으로 복귀를 선언할 만한 거는 독일 닥스. 어, 독일 닥스는 거의 선언을 해야 될 것 같고, 인도 센섹도 상승장으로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되면 세계 증시가 다시 한번 뭐 상승장에 돌입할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코스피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인데, 코스피도 사실 뭐 쌍봉 만들고 무너진 부분은 있는데 그 부분은 거의 다 되돌렸어요. 그래서 관세 효과는 없는 거고 그 부분은 다 되돌렸고, 그 외에는 이제 자기 체력대로 가는 거죠. 체력대로 가는 거고, 근데 한국 증시는 워낙 그 전부터 별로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 정도 상태에서 과열권에 있는데, 이게 뭐 상승장으로 복귀가 아니고 그냥 박스권으로의 복귀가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지금 상승 모양을 좀 갖추고 있긴 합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은 작년 내내 하락했죠. 올 초에 좀 반등했는데, 어, 좀 하락한 부분, 요거는 뭐, 어, 어차피 조정이 나올 건데 좀 하락이 과도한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조정이 나왔고 지금 반등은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반등도 하락분 대부분 다 되돌려 놨어요. 그래서 이번 반등장에서 소외된 건 없습니다. 소외된 건 없고 칠십육 점 사, 그러니까 다 되돌린 거잖아요. 되돌렸고, 엠에이씨디 자체도 지금 보면 데드 크로스 났지만 골든 크로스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어, 기존에 이 연초에 좀 상승했던 부분, 그 부분을 이어서 바통 터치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뭐 상당히 좋아졌네요. 좋아, 좋아졌는지 아니면 좋아졌다기보다 사월 달에 아무 일이 없었던 거죠. 월봉으로 보면 아무 일이 없었던 거 아닐까요? 월봉으로 잠깐 볼까요? 그러니까 아무 일이 없었던 거예요. 월봉으로 보면. 다른 증시들로 보면 월봉으로 딱 보면 사월 달에 아무 일이 없었던 거죠. 내려왔다 꼬리 달고 올라와가지고 그냥 사월 달에 아무 일이 없었던 거예요. 삼월 달 하락한 부분에서 좀 반등하는, 어, 그렇다고 해도 삼월 달에 하락한 거, 미국 증시 하락한 거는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무시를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사월 달에 이 부분은 깡그리 뭐 무시되는 수준이고 무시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조금, 어, 일단은 트럼프 효과는 다 없어졌기 때문에 그 이후의 일은 조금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좀 시장에 반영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는 그 무거운 짐이 떨어지면서 지금 캔들이 강하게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또 정신 차리면, 어, 예를 들면 관세 이런 거 없었다 하더라도 뭐 사실은 아무 일이 없는 거잖아요. 아무 일이 없으니까 뭐 계속 올라갈 이유는 없는 거죠. 그런 거를 생각을 해서, 근데 지금은 과도하게 또 반등이 나오니까 반등이 계속될 수 있죠. 그런 걸 또 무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